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무혁티비입니다. 드디어 컨쿼가 일을 저질러 버렸습니다. 아, 네. 아, 이럴 줄 알았어. 예, 이럴 줄 알았단 말이야. 컨쿼라는 브랜드를 그냥 딱 처음 그냥 접했을 때 그때 느꼈던 이 감동, 그리고 앞으로 이 컨쿼가 어떻게 성장해 나갈 것인지 이 장사치의 눈으로 선구안이 그냥 딱 발동되더라고. 이거는 절대 우리나라에서만 끝날 브랜드가 아니다. 세계로 뻗어나갈 것이고 무슨 사고를 치더라도 단계적으로 쳐나갈 것이다 했는데, 야, 지금 예, 쳤습니다. 아, 오늘은 진짜 어, 의미 깊은 날이고요. 이거를 박무혁티비에서 최초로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게, 이런 기회를 주신 컨쿼 대표님한테도 정말 예, 감사드립니다. 경사스러운 날에는 예, 축배를 갖다 드려야지요. 국내 최초로 예, 국내 모터사이클 의류 제조업체가 우리나라의 치안을 담당하는 이 우리나라의 얼굴이라고 볼 수 있는 경찰 오토바이 승무원복을 아, 그냥 납품을 그냥 끝내버렸습니다. 납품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대경사인 줄 아십니까? 이게 단순하게 이게 볼 게 아니라 이게 전 세계 귀빈들이 대한민국 딱 그냥 비행기 타고 딱 도착해가지고, 예? 그 다음에 차로 딱 이동하면서 서울로 갈 거 아니에요. 그 서울로 딱 갈 때 어떻게 합니까? 우리 자랑스러운 경찰 기동대원분들께서 이거를 딱 입고 의전을 타갈 거 아닙니까? 예전에 지이십 정상회담 같은 거, 어, 지이십 회의 같은 거 다 생각해 보세요. 전 세계 귀빈들, 그것도 좀 산다 하는 나라들의 브이아이피들이 딱 대한민국 와가지고 의전할 때 경찰 할리, 그리고 비엠, 어, 알티 해가지고 다다다다다다닥 하면서 딱 의전하잖아요. 그게 바로 국격 아닙니까? 국격. 대한민국의 국격을 갖다가 더, 더 높일 수 있는 게 바로 어, 의전 행사란 말이에요. 그 의전 행사에 국내 모터사이클 의류 브랜드가 들어간단 말이야. 기동대원 승무원복으로 나가는 거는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예, 최초 같습니다. 제가 이 컨쿼 직원은 아니지만 일찍이 이 컨쿼의 이 말도 안 되는 품질을 갖다가 보고 미래를 점 찍어 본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이 제품을 취급하고 있는 파주 대리점주로서 아, 이거 상당히 뿌듯합니다. 내가 취급하고 있는 어, 이 제품이 어, 대한민국 경찰 오피셜로다가 나가는 에? 정품 아닙니까? 정품. 이제 저는 당당하게 우리 컨쿼 제품을 갖다 소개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게 우리나라 경찰에 납품되는 정식 라이딩 기어입니다. 자, 이제 또 라이더 성지 파만장 아니겠습니까? 파만장에 오시는 라이더분들 다 볼 수 있게 어, 딱 일단 파만장 입고 딱 들어오면서부터 얘가 보일 건데 바로 현수막 하나 딱 걸어 놓을 겁니다. 그리고 이 대경사스러운 날을 기념하기 위해 가지고 이벤트도 준비할 거예요. 경축, 컨쿼, 오토바이 승무원복 납품 완료! 여러분, 이미 이 승무원복이 만들어져서 납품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근데 제가 이 승무원복 만들어진다는 이야기를 언제부터 들었겠습니까? 작년부터 들었습니다. 제가 이거 한다고 얼마나 입이 근질근질 했겠어요. 아, 진짜 이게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급으로 이게 말이 왔는데 오늘 드디어 해소를 합니다. 어, 근데 어, 일단은 컨쿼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요. 제가 어떻게 하다가 컨쿼의 자켓을 알게 되었고 이걸 대리점으로 취급까지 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자세한 이런 영상들을 따로 재생 목록을 만들어 뒀으니까 그것도 하나의 과정이고 스토리텔링이네요. 재밌습니다. 어떻게 이거를 취급을 하게 되었고 어떻게 이게 또 경찰복까지 컨택이 되었는가 하는 하나의 일련의 스토리. 왜? 그 영상들에서 아, 박무혁이가 믿고 어, 컨택할 정도로 애초에 품질이 좋았고 좋은 스토리가 녹아있구나 하는 거를 거기서 정보를 얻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은 경찰 승무원복을 만드는 이 저력을 가진 컨쿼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경찰 승무원복은 어떻게 만들게 되었는지, 경찰에 납품되는 이 승무원복 일반인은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차적으로 이거를 똑같이 입고 다니면은 어, 여기에다 경찰 마크 달고 그러면 안 됩니다. 유사 경찰복이라고 해가지고 법에 처벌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경찰에 납품이 되는 이와 같은 품질을 가진 제품들이 어떤 게 있는지 마지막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컨쿼는 우리나라 말로 무엇 무엇을 정복하다, 무엇 무엇을 극복하다라는 어원을 가진 영어입니다. 어, 또 이 전차장 출신, 또 이 밀리터리 덕후 아니겠습니까? 밀덕인 저는 영국의 컨쿼러라는 전차에 대해서도 아주 잘 알고 있어서 컨쿼 딱 이걸 말 듣자마자 오, 정복자야? 딱 이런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의류 브랜드를 이 정복하겠다라는 이제 그런 뜻도 있겠는데, 저는 그 뜻 그대로보다는 라이더가 백 퍼센트 full Kevlar, 백 퍼센트 full Kevlar 이 제품을 입고 안전을 정복해라 라는 뜻으로 만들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박무혁 티비를 즐겨 보신 분들은 예, 무혁이의 몸에 여러 가지 화상 상처가 많이 있다는 것을 예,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라이딩 기어를 이제 풀로 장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음, 여러 가지 화상 자국에 뭐 긁힌 자국들이 많이 남아있죠. 그래서 저는 한여름에도 장거리 투어 나갈 때는 가, 땀 뻘뻘 흘리면서 가죽을 입고 나가는 미련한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메쉬를 이, 믿지를 못해요. 아니, 더 비싼 거 사봤자 뭐해. 어차피 그 나무에 그 밥이 메쉬 자켓인데. 그렇게 제가 이 한여름에도 이제 저러고 다니는 게 안쓰러워 보였는가, 어떤 분이 이제 그래 컨쿼를 갖다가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어, 컨쿼? 뭐 처음 들어보는데 뭐 해외에서 뭐 택갈이 해가지고 들어오는 뭐 상품 중에 하나겠지. 에, 뭐 추천을 해주시니까 한번은 알아는 보겠습니다 해가지고 사실 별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이 컨쿼 제품의 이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케블러라는 단어가 아주 그냥 눈에 확 들어오는 겁니다. 케블러를 표시를 해놓은 게 옷 전체에다가 이 표시를 해놨더라고. 또 이제 뭐 군대 이야기가 나오는데 저는 전차병과 출신이라서 이 케블러 소재에 대해서는 아주 잘 알고 있었거든요. 케블러가 얼마나 비싸고 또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케블러가 부분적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풀로 들어간 제품들도 있더라. 그런데 저렇게 풀로 들어갔으면 당연히 자켓이 비싸야 정상인데 엄마? 어, 좀 합리적인 가격이다. 그래서 저는 이게 처음에 가능한가 싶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온몸에 이렇게 상처가 나면서도 그냥 가죽을 고집했던 게 뭐냐면은 그 케블러가 들어가봤자 말은 full 케블러라고 하는데 full 케블러가 full 케블러가 아닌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래서 어 그냥 안에 그냥 가죽 입고 말지 이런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뭐 그거를 혼자서 뭐 고민해봤자 뭐 하는가. 그래 유튜브를 하고 있으니까 음, 좀 유튜브 한번 팔아보자. 어, 유튜브 박무혁이 누구누구인데 하면서 이제 그 컨쿼 사무실로 전화를 했어요. 그 이후에 이제 컨쿼 대표님을 이제 만나 보니까 이제 뭐 저랑 이제 비슷한 예, 연배의 이 대표님이시고 군생활도 얼추 비슷한 시기에 했, 했는데다가 또 오토바이를 또 너무 좋아해. 그러다 보니까 이 바이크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도 비슷비슷해가지고 정말 많은 이야기들을 나눴었습니다. 거기에다가 또 제가 또 이제 입대하기 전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던 엠씨 승무 헌병 출신이기도 하고 이제 이러저러한 이야기를 하다가 어, 도저히 이게 납득이 안 되는 이야기를 들어요. 어, full 케블러 맞는데 어, 진짜 백 퍼센트 케블러가 맞다고. 혼방률 백 퍼센트짜리다. 어, 그러면은 여기서 잠깐 혼방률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할게요. 혼방률은 케블러의 순도를 뜻합니다. 순도. 제가 직접 이거 케블러 토치로 구우면서 실험을 한 영상도 있습니다. 보통 일방적으로 이 라이딩 기어에 들어가는 이 케블러 원단 혼방 비율이 어, 많으면은 이제 이십팔에서 삼십팔 퍼센트 여기가 제일 많아요. 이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브랜드인 알파인스타나 다이네즈에 들어가기도 하고, 이 백 퍼센트짜리가 들어가는 거는 이제 슈트에 부분적으로 들어가거나 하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용어의 혼란이 조금 있습니다. 뭐 이십팔 퍼센트짜리 혼방 케블러를 전체에다가 다 둘러도 full 케블러가 되고, 혼방률 백 퍼센트짜리를 풀로 다 둘러도 이제 full 케블러가 되는 겁니다. 제가 과거에 실험을 한 영상을 이제 잠깐 띄울 건데, 이걸 보시면은 순도가 낮은 원단하고 백 퍼센트짜리하고 그리고 백 퍼센트를 촘촘하게 박아 넣은 루프 직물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냥 시각적으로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료 let's go.
자, 여러분 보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full Kevlar라도 다 같은 full Kevlar가 아니다라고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방금 전에 이 실험 영상을 통해서요. 무튼간에 이 혼방률 백 퍼센트짜리를 full Kevlar로 칭칭 감고도 저 단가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저는 사실 이 컨쿼 대표님의 이 뇌구조가 참 궁금했습니다. 무릇 이 사업이라는 거는 결국은 이윤이 남아야 이게 동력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이거 팔아서 남는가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그러니까 이 다 퍼주고 장사한다는 그런 집들, 아 이거 팔아서 어, 사장님 생하는 데다 <laughs> 하는 그런 것들 있잖아. 근데 이 처음 만난 날에 이 대표님의 이 슬로건을 듣고 많이 놀랬습니다. 경찰복을 만든 이유는 본인이 이제 엠씨 승무 헌병으로 근무를 하면서 느꼈던 이런 아쉬운 부분들 때문에, 바로 그 이유가 여기 있었습니다. 바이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 이제 어 군대도 헌병대 승무원, 어 기동대원으로 갈 정도인데, 근데 정작 분위기는 이런 모터바이크에 대한 지식 수준이 글로벌에 비해 가지고 너무 많이 어, 아쉬운 부분이 많았다고 합니다. 아 이제 헌병뿐만이 아니고 우리나라 경찰복 또한 마찬가지로 어, 그런 것들이 이제 눈에 많이 들어와 가지고 봤는데, 이런 어, 멋은 있어. 멋은 있는데 실용적으로 대원들을 보호할 수 있는 어, 이런 장치가 되어 있는가? 아, 이게 아니다. 많이 아쉬웠다. 그런데 사회에 나와 보니까 어, 우리나라 라이더들이 입고 있는 의류들도 많이 아쉬운 부분이 있고, 자기가 생각했을 때 그런 이제 글로벌적으로 봤던 거에 비해 가지고는 많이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 이제 평소에 이런 거를 느끼다가, 아 이거 이렇게 된 거 내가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해가지고 그렇게 시작한 것이 컨쿼가 되겠습니다. 내가 언젠가는 엠씨 승무 헌병 선후배님들과 경찰분들을 위해서 정말 제대로 된 기동대원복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다짐을 했는데 그걸 지금 만든 거예요. 정말 감동스러운 스토리 아닙니까? 뭐 저의 이야기가 아니라 가지고 좀 디테일한 부분은 많이 빠졌지만 저는 굉장히 어, 감명 깊게 대화를 나눴던 부분이라 가지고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흐름은 이겁니다. 꿈을 이룬 젊은 사업가한테 한번 박수를 쳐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꿈을 이룬다는 게 순탄하게만 흘러가지는 않습니다. 얼마나 많은 시행착오, 얼마나 많은 고난과 역경을 딛고 일어났겠습니까? 완전 이걸 맨땅에 헤딩을 해가지고 본인이 꾸는 꿈은 완전 먼 미래의 일일 줄만 알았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이게 빨리 이루어졌다고 하네요. 왜냐면은 음, 인맥도 없고 이게 연줄도 없는 사람이 국가기관을 상대로 사업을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 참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 어떤 인맥도 연줄도 없이 그냥 묵묵하게 자기의 이 길을 걷다 보니까 나라에서 먼저 제안이 들어온 케이스입니다. 이거는 실력입니다. 실력. 어떻게 컨택이 들어갔냐? 저도 이제 그 경찰 내부 사정은 모르니까 이게 그 경찰 오토바이 승무원복을 방어력도 좋고 디자인도 괜찮은 걸로 한번 만들어 보라 라는 이런 지시가 있었겠죠. 위에서 어, 지시가 있었을 것이다 하는 추측 정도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오더는 경찰청 윗선에서 내려갔을 것이다. 그럼 담당자가 오더를 받고 의류 브랜드 컨택을 할 겁니다. 자, 조건. 경찰 오토바이 승무원복을 지금 라이더들이 입고 있는 것처럼 보호대도 들어가고 디자인은 경찰이 요구하는 대로 만들어야 한다라는 조건이 들어갈 겁니다. 국내에서 가능한 일일까? 자, 저는 이게 어려운 일이다라는 걸 그래도 아는 게, 어, 제가 뭐 경찰청 본청의 저기 담당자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부대에 공부하고 수리부속 출납 업무를 하던 사람이라 가지고, 아, 이 사업 자금을 집행을 한다. 그러면은 일단은 삼 사 비교 견적부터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게 까다롭습니다. 이게 자금 집행을 잘못하면은 검열이 있어요. 여기에 검열 까딱 잘못해가지고 돈 잘못 썼다. 그러면은 바로 징계예요, 징계. 무튼 컨택을 여러 브랜드를 했겠지만 결국 컨쿼는 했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분명 계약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삼 사 비교 견적은 무조건 들어갈 테니까 우리나라의 경찰의 요구를 들어줄 수 있는 업체가 있는가 없는가, 채택되는 과정은 제가 어, 겪은 건 아니니까 이거는 대표님 인터뷰에서 한번 자세히 들어보면은 아, 이것도 재미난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경찰이 제시하는 이런 세세한 부분을 다 만족을 시켜가면서 수익성도 따져보고 앞으로 미래 사업 전망성도 체크를 해봐야겠죠. 저도 이제 대화를 하면서 이제 세간에는 공개를 하지 못하는 비하인드 스토리들이 굉장히 많은데, 뭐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이거 만드느라 뭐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이 받았을 것 같더라고요. 뭐 저한테 직접적으로 <laughs> 이야기는 안 했지만 무튼 컨쿼는 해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경찰에 납품이 들어갔다. 우리나라 라이더들은 엄격한 검수 과정을 거쳐서 경찰에 납품되는 것과 같은 품질의 라이딩 기어를 이제 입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무슨 가격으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아, 그럼 지금부터 경찰복 상세 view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것이 이제 차세대 경찰 기동대원분들이 입고 다니실 경찰 기동대원복 자켓이고 바지입니다.
일단 겉감을 보면은, 아, 제가 일단은 좀 어두컴컴한 데로 골랐어요. 아, 바로 이 반사되는 이 부분, 예, 이 부분이 대낮인데도 어, 약간 반사가 되는, 예, 느낌을 바로 받을 수가 있죠. 우선 컨쿼에 들어가는 모든 지퍼는 와이케이케이, 예, 지퍼입니다. 예, 그냥 지퍼 중에서 <laughs> 예, 아주 좋은, 오, 부드럽게 잘 열리네요. 방수 효과도 굉장히 뛰어가 나고, 예, 그리고 지퍼가 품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와이케이케이 기억을 하세요. 모든 지퍼에 와이케이케이 지퍼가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비가 오는 날에도 뭐 임무를 수행을 해야 되는 때가 있겠죠. 그때 그 라이딩 기어들 우비를 뚫고 들어오는 비들 요런데 지퍼 중간중간에 이제 들어가가지고 스며들면은 기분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지 않습니까? 최고의 방수력을 자랑을 하는, 예, 좋은 지퍼를, 어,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예, 어깨 견장이 들어가는 부분이죠. 예, 어깨 견장과 경찰 마크 그리고 명찰이 들어갈 겁니다. 결국은 경찰 담당자께서, 예, 컨쿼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가장 큰 이유가 바로 결국은, 예, 여기 들어가는 안감인 케블러라는 거죠. 케블러. 이 노란 시누런 요 케블러가 전체를 덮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 마네킹은 제가 애장하는 마네킹이라서 얘 가지고 실험을 안 할 건데, 무슨 실험을 준비를 하고 있냐면은 달리는 트럭에서 그냥 마네킹 그냥 냅다 꽂아버릴 겁니다. <laughs> 시속 팔십에서요. 아, 근데 이 친구는 저한테 많은 거를 그냥 돈을 많이 벌어준 친구라 가지고 얘는 못하겠고 다른 녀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피가, 어, 두 겹입니다. 두 겹. 자, 일 겹, 그리고 안쪽에 한 겹이 더 있죠. 자, 그러니까 동계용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 미안. <laughs> 어, 우훗, <laughs> 미안. 동계용입니다. 예, 기본적으로 이제 생활 방수는, 예, 아주 탁월하게 잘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테러화 같은 거를 또 신을 수도 있게 이 부분에 이렇게 또 벨크로를 대고 안쪽에 지퍼까지 또 달려 있습니다. 예, 이런 세세한 부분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도 전부 다 full Kevlar다. 자, 보호대도 레벨 원이 아닌, 예, C 레벨 투 품질이 아주 좋은 보호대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전체적으로 이 방호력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컨쿼 제품 같은 경우에는 트집 잡힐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겉감부터 일 차적인 방어를 해주고 이 차적으로 full Kevlar, full Kevlar가 보호를 해주고, 그리고 들어가는 보호대도 레벨 투짜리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파워 프로텍터사에서 컨쿼로 보급이 되는 C 레벨 투짜리 보호대고요. 이렇게 만지면은 이제 말랑말랑하지만, 예, 실제로 방어력은 상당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벨크로가 나와 있는 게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라이더의 신체 체형에 따라 가지고 보호대 위치를 내부에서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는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컨쿼에서 나오는 신형 의류에서는 이제 이런 기능들이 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얘도 보시다시피 레벨 이짜리, 예, 굉장히 좋은 보호대가 들어갑니다. 예, 컨쿼 의류들이 굉장히 무시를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런 보호대가 레벨 이짜리가 들어간 것도 있는데 보십시오. 뭐 별거 아닌 후드 같이 생겼는데 딱 벗겨보면은 여기 full Kevlar가 들어가 있습니다. Kevlar 들어가 있고, 어, 이 부분 듀폰트에서 나오는 이거, 이거 위조하거나 하면은 이거 큰일 납니다. 이거 예, protection card가 듀폰트 Kevlar라고 정확하게 정품 마크가 들어가 있죠. full Kevlar가 들어가 있고 하기 때문에 어, 뭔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굉장히 방호력은 정말 좋은 겁니다. 가죽 어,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진 후드 집업. 그리고 다시는 메쉬를 입지 않겠소 하는 무역이의 다짐을 꺾어놓은 컨쿼의 신형 어, 메쉬 자켓입니다. 얼티네이션이라고, 요게 이제 부분적으로는 이제 여기 안에 참고로 어, Kevlar도 들어가는데 여기 가죽까지 덧대져 있는 <laughs> 방어력으로 치면은 메쉬 자켓인데 아주 훌륭합니다. 이 정도면은. 예, 가슴 보호대도 딱딱 들어가 있죠. 얘는 이제 그 반바리에도 이제 바막 대신에 입기 좋은 반바리용, 여름에는 반바리용이고 어, 간절기에도 예, 딱 입을 수 있는 예, 자켓입니다. 요거는 미션 자켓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번 여름에 핫 아이템으로 런칭 준비 중인 레깅스인데 요거는 제가 또 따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저기 걸려있는 경찰복하고 이제 가장 흡사한 스펙을 내는 녀석이 이제 요 브레노 아웃스타인데, 어, 요거는 지금 계절에 입기는 좀 저기, 예, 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 경찰복도 이제 하계용도 만들어져 가지고 이제 납품 들어간다고 하니 하계용 나오면은 이제 라이더분들 여름에 입을 수 있는 거, 어, 그것도 한번 따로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차세대 경찰 오토바이 승무원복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근데 이제 그 디자인을 조금 다르게 해가지고 이런 경찰복과 그냥 거의 같은 스펙, 어, 거의 똑같은 제품으로도 앞으로 나온다고 하니까 앞으로 컨쿼의 행보를 많이 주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열심히 리뷰했는데 파만장에서 한번 또 입어보고, 예, 많이 구매해 주십시오. 아, 파만장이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어, 링크를, 예, 상단 고정 댓글로 해놓을 테니까 확인하시고, 나라를 위해 헌신도 마다 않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브랜드 국산 라이딩 기어 전문업체 컨쿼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안전을 정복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무역이었습니다.